안녕하세요, 딘디입니다. 오랜만에 돌아온 소비 하울입니다. 구월에 또 열심히 모은 소비템들 다 가져왔습니다. 제가 뭘 샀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시더라고요. 싹싹 긁어 모아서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제가 요즘 빠져있는 꼼데가르송입니다. 물론 하트가 그려져 있는 플레이 라인도 좋지만 전 걸 라인을 더 좋아해서 벌써 꼼데가르송 걸 가방이 세 개나 있는데요. 이번에 또 사버렸어요. 처음으로 꼼데가르송 걸의 컬러 블록백 보여드릴게요. 사실 이 가방은 작년 시월 파리 패션위크 꼼데가르송 리시에서 보고 한눈에 반했던 제품인데요. 출시되면 꼭 사야지 하고 완전 벼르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고민 안 하고 바로 질렀습니다. 가격은 면세가 사만 구천 엔이고 한화로 약 사십오만 원 정도입니다. 우선 전체적인 컬러는 블랙인데 아주 다양한 컬러가 믹스되어 있어요. 핑크, 블루, 옐로우, 민트, 오렌지 등 뭔가 한복 보자기 같은 느낌도 나서 더 좋았어요. top handle만 있어서 토트백으로만 들 수 있고요. 가죽 소재가 아닌 폴리우레탄이라 정말 가벼워요. 그래서 저는 시월에 있을 가족 유럽 여행 때 이거 꼭 갖고 갈 거고요. 키링을 걸어서 더 다채롭게 연출하셔도 좋습니다. 이 가방이랑 함께할 코디들이 정말 기대되는데 여러분도 그렇죠? 그리고 다음은 꼼데가르송의 나일론 보스턴백이에요. 이것도 살까 말까 엄청 고민했는데 고민했다는 자체가 무색해질 정도로 정말 잘 들고 다니고 있고요. small, medium, large 세 가지 사이즈가 있는데 저는 라지로 선택해봤습니다. 왜냐면 맥북이랑 에어팟 맥스가 들어가는 사이즈가 필요했거든요. 제가 워낙 여행과 출장을 많이 가다 보니까 이렇게 가벼우면서도 다양한 물건을 한 번에 넣을 수 있는 가방이 좋더라고요. 면세가 기준으로 이만 육천 엔이고 한화로 약 이십만 원 초중반대에 구매했습니다. 그냥 접어서 들고 다녀도 되고 캐리어에 넣으면 있는 것 같지도 않아서 여행 갈 때 아주 딱이에요. 블랙 색상이고 완전 기본적인 스퀘어 백 디자인이라 여기저기 코디하기도 쉽고 여성, 남성 구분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사실 이거 엄마 등짝 스매싱 날라오는 그런 가방인데요. 쿠팡에서 구천구백 원에 살 거를 왜 이십만 원에 주고 샀냐 라고 하면 저도 할 말은 없지만 저는 잘 쓰고 있습니다. 매장 스텝이 양말을 신고 있는데 너무 예뻐서 그냥 저도 충동 구매해버렸어요. 이에서 삼만 원 정도 했던 것 같고요. 기본 코튼 삭스에 앞쪽에 꼼데가르송 로고가 새겨져 있습니다. 롱스커트에 스니커즈랑 코디하면 로고 부각도 되고 되게 예쁘더라고요. 사이즈는 미디움으로 했고요. 포장이 되게 독특하죠? 선물용으로도 손색 없을 것 같습니다. 운동화랑 많이 매치하던데 저는 페니로퍼랑 함께 코디해보려고요. 그리고 추억의 MHL 매장도 놓칠 수 없어서 들어가 봤다가 이 부츠가 디피되어 있더라고요. 신어보고 너무 편하고 사이즈도 딱이라 바로 구매했습니다. 구천오백 엔이고 팔만 원대에 구매를 했고요. 엠에이치엘과 문스타의 콜라보레이션 레인 부츠이고 한국에서 찾아봤을 때는 다크 브라운 아니면 차콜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스태프분께 물어보니 이 카키 컬러는 오프라인 매장에서만 구매할 수 있는 컬러라고 합니다. 그래서 고민 안 하고 바로 산 것도 있어요.
원래 문스타는 천팔백칠십삼 년에 시작된 정말 유서 깊은 슈즈 브랜드라 착화감은 정말 말해 뭐해고요. 엠에이치엘만의 세련된 감성이 더해져서 더 마음에 들었답니다. 버클 포인트 적당한 길이로 여름 장마 시즌뿐만 아니라 겨울에 눈 올 때 두꺼운 양말 신고 신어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 많이들 입으시는 워크 자켓이랑도 찰떡이라 조금 더 날씨가 추워지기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이즈는 이백사십 유케이 오로 했어요. 가을, 겨울은 부츠의 계절이에요. 또 부츠를 빼놓을 순 없겠죠? 예전에 이자벨마랑 부츠를 정말 많이 사 모으곤 했는데 이번에 너무 예쁜 걸 봐서 조금 비싼 가격임에도 구매를 했습니다. 듀에루토 스웨이드 카우보이 부츠이고요. 너무 짧거나 긴 기장보다는 이런 애매한 기장감의 부츠가 전 더 좋더라고요. 반바지를 입어도 긴 바지를 입어도 다리가 짧아 보이지 않는 느낌이랄까? 저는 마이테레사에서 구매했고요. 가격이 좀 나가요. 거의 백만 원 돈에 구매한 것 같아요. 천삼십 유로에서 칠백이십일 유로까지 세일을 했고 거기에 이십 퍼센트 추가 플래시 세일을 해서 저는 조금 더 저렴하게 구매했습니다. 사이즈는 늘 그랬듯 이유 삼십팔로 했고요. 역시 넉넉하니 편안하게 맞더라고요. 웨스턴 스타일 그리고 cutout 디테일이 멋스럽고요. top stitch와 컬러 블록 처리되어 있는 이 부분이 아주 매력 그 자체예요. 이자벨 마랑만의 블록힐과 뾰족코도 놓칠 수 없답니다. 살짝 빛바랜 블랙으로 은근 다양한 코디에 다 잘 어울리고요. 이 컬러, 이 디자인으로 롱부츠도 있고 다른 컬러들도 있던데 부츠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마이테레사에서 확인해 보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요즘 또 반다나, 스카프 유행이 돌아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구매해본 제품입니다. 저도 항상 여러 가지 아이템들을 구매하고 시도해보려고 노력하거든요. 비비안 웨스트우드의 프린트 실크 트윌 스카프이고요. 정사각형의 스카프보다는 이런 트윌 스카프나 직사각형 스카프가 좀 더 코디하기가 쉽더라고요. 백 퍼센트 실크 소재로 제작되었고 비비안만의 키치한 디테일이 돋보입니다. 양면으로 사용이 가능하고요. 완전 다른 느낌이라 하는 방법에 따라 느낌이 확확 바뀔 것 같아요. 목에 둘러도 좋고 헤어밴드처럼 활용하셔도 좋습니다. 이런 액세서리류도 많이 가져와 볼게요. 다음은 보디 제품들 소개해드릴게요. 은근 마이테레사 맨에도 살 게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저는 엑스트라 할인 기간 때 맨 섹션을 무조건 기웃거려 봅니다. 이 셔츠 가격이 되게 괜찮길래 하나 구매해봤어요. 이름 어떻게 읽나요? 큐란? 쿨한 셔츠입니다. 빨간색 베이스에 베이지와 블루 컬러가 스트라이프 처리되어 있고 보디만의 감성이 담겨져 있는 블랙 프린트 패턴이 아주 매력적이에요. 뭔가 체크무늬 효과도 나는 것 같아요. 심플하게 떨어지는 카라에 앞쪽에 포켓이 있고요. 남성 스몰 미디움 사이즈로 구매를 해봤는데 생각보다 타이트해서 미디움 라지 사이즈로 구매해도 괜찮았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이 셔츠는 단독으로 입는 게 제일 예뻐서 봄에서 여름 넘어갈 때, 여름에서 가을 넘어갈 때 입기 딱 좋아요. 보디에는 너무 예쁜 프린트들이 많아서 하나씩 하나씩 사 모으고 싶어요.
그리고 이건 삼월 달에 샀는데 딱히 소비하울에서 소개해드린 적이 없는 것 같아서 보디 셔츠 소개할 겸 같이 가져왔습니다. 이건 에센스에서 구매했고 이제 슬 꺼내 입을 시간이 되어서 기분이 좋아졌달까요? 보통 보디 퀼팅 자켓은 이삼백만 원 정도 하는데 이거는 천백 달러, 약 백사십만 원 정도에 구매했습니다. 항상 보디 자켓 하나쯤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거든요. 제가 구매한 건 multicolor blazing star 자켓이고요. 사이즈는 남성 미디움 라지입니다. 생각보다 크지 않아서 막 부담스럽지는 않더라고요. 한겨울에는 조금 무리이고 초겨울까지는 거뜬할 것 같고요. 보디만의 독특한 컬러감과 색깔 배치, 그리고 스티치와 패치워크 디테일이 너무너무 매력적인 자켓이에요. 구매하고 입어보고 나니까 왜 사람들이 보디 보디 하는지 알겠더라고요. 지갑 여유만 된다면 다른 패턴으로 하나 더 사고 싶은 마음. 이 자켓 더 자주 입어볼게요. 그리고 지난 팔월 소비하울에서 랄프로렌 varsity 자켓 하나 소개해드렸던 거 기억하시죠? 그게 너무 마음에 들고 잘 입어서 하나 더 샀습니다. 이번엔 조금 업그레이드해서 양면으로 입을 수 있는 아우터 픽했습니다. 저번에 산 것보다 조금 더 비싸고요. 사십 퍼센트 할인에 추가 이십 퍼센트 할인까지 해서 삼백육십사 유로에 구매했습니다. 우선 받자마자 오, 이거 좀 비싼 거네 라는 느낌이 딱 옵니다. 패치 디테일하며 소재하며 만듦새 아주 좋고요. 코듀로이 쪽은 네이비이고 불독 패치가 있고 사틴 쪽은 그린 컬러고 베이스볼 패치가 있어요. 클래식하면서도 빈티지한 매력으로 유행 타지 않고 오래오래 입을 수 있고요. 그냥 데님에 입어도 좋고 브라운 코듀로이 팬츠에 penny loafer랑 코디해도 good입니다. 사이즈는 남성 스몰로 했고 세미 오버핏으로 아주 잘 맞았습니다. 한 아이템으로 두 가지 느낌을 낼 수 있는 실용적인 아이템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마지막으로 아직까지도 식지 않고 있는 아디다스의 인기, 가을 버전으로 구매한 세 가지 제품 소개해드리려고요. 두 가지는 아디다스 영국 공홈에서 구매해봤는데요. 한국에서는 좀 구하기 힘든 듯해서 배대지까지 써서 사봤습니다. 배대지 사용 그리고 영국 공홈 직구 방법은 위에 영상에서 확인해주세요. 첫 번째는 몬트리올 아디다스 매장에서 구매한 자켓입니다. 한국에도 있긴 한데 매장에서 이십 퍼센트 할인이 진행 중이어서 냉큼 샀고요. 베켄바우어 track top입니다. 저는 구만 원 정도에 구입했는데 한국에서는 십만 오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사이즈는 미디움으로 골랐고요. 제가 딱 좋아하는 코발트 블루 컬러이고 정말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저지라서 요즘 같은 간절기에 쓱쓱 걸쳐주기 좋아요. 같은 아디다스 쇼츠나 팬츠와 코디해도 좋지만 롱기장의 화이트 스커트나 드레스랑 함께 코디해도 괜찮더라고요. 봄, 가을 아우터로 아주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는 기본 중에 기본, 클래식 중에 클래식 파이어버드 loose track 팬츠입니다. 이 네이비 색상은 한국에서 구하기가 좀 어렵더라고요. 몬트리올 갔었을 때도 매장에는 이 컬러가 없었습니다. 사이즈는 스몰로 했고 역시나 길이가 길고 좀 큽니다. 그래도 iconic한 팬츠라 저는 두고두고 할머니 될 때까지 입을 것 같고요. 한겨울에도 어그부츠나 부츠 안에 넣어서 입으면 스타일리시하면서도 편하게 코디 가능할 것 같아요.
마지막은 loose button three stripe twill 버뮤다 쇼츠입니다. 친한 언니 인스타그램에서 코디컷 보자마자 바로 구매했어요. 팔십 년대에 나왔던 버뮤다 팬츠에서 영감을 받은 제품이고 코튼 트윌 소재라 되게 탄탄해요. loose fit 실루엣이고 유니섹스로 나온 제품이라 사이즈가 진짜 많은데 저는 X small로 선택했고요. 이 버뮤다 팬츠가 정말 좋았던 점이 약간 슬랙스 느낌이랄까? 트레이닝 팬츠보다 훨씬 더 격식 있고 깔끔해서 되게 색달랐어요. 그리고 애매한 기장감이라서 부츠랑도 잘 어울리겠더라고요. mix match로 위에 feminine한 블라우스랑 입어도 좋고 loose한 fit의 티셔츠나 맨투맨이랑 함께 코디하셔도 예쁩니다. 컬러는 아이보리에 그린도 있어요. 딘디의 소비는 끝나지 않는다. 그럼 저는 겨울 소비하울로 돌아올게요. 안녕!